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지난 23일 김현미 장관이 간담회를 열었죠. 지난 3기 신도시 3차 발표로 인해서 일산을 비롯한 이 서북부 그리고 서남부까지의 이 반감을 좀 잠재우기 위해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자, 내용이 좀 길었죠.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은 이 간담회를 좀 압축해서 핵심적인 부분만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건의 발단입니다. 자, 김현미 장관님께서 이 페이스북을 하시는데 페이스북에 이러한 글이 올라오죠. 일산에선 3기 신도시에 반대하는 주민들의 집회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속상한 마음을 함께 놔두셨습니다. 다 이해하는 것처럼. 그래서 저도 뭔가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장관직을 맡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만약에 이 상황이 허락된다면 23일 예정된 국토부 기자 간담회 때 몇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역구를 넘어서 현안이 되었으니까 말씀드려도 행여 지역구 챙기기라는 오해는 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미리 떡밥을 좀 던진 것 같아요. 결과론적이지만 이 간담회를 한마디로 압축하자면 일산 주민에게 초코파이 주기였거든요. 우리가 군대에서 초코파이 주면 종교까지 바꾸지 않습니까? 일단 일산 출신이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내년에 있을 총선을 의식한 듯한 그러한 간담회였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 저도 몰랐던 건데 BTS의 음악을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일산을 이렇게 사랑하고 있고 일산은 이렇게 사랑받을 만큼 아름답고 멋진 도시라는 걸 행여 잊지 말자는 뜻이라고 올렸다고 합니다. 마지막 단위는 군중심리를 좀 끄집어냅니다. 우리 일산은 더 살기 좋은 일산을 만들어낼 수 있다. 저력이 충분히 있는 도시다. 그리고 나도 내 몫을 해서 일산을 더 높은 곳으로 만들겠다. 이러한 결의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전 이 글을 보고 23일 날 유튜브 각 나오겠다. 좋은 내용으로 또 방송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영상을 봤는데 이렇다 하게 말할 수 있는 특별한 게 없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계획들을 다시 읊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안 할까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간담회조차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길래 제가 짧게 여러분도 알 권리가 있으니까 핵심만 짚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간담회 내용을 살펴보면 거의 대부분 기자분들도 질문하는 게 3기 신도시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GTX나 교통에 대한 부분을 많이들 물어보셨고, 여기에 대한 대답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나온 이야기들이 새롭게 구성돼서 파격적으로 나온 게 단 하나도 없어요. 다 기존의 일산 지역 같은 경우에는 김현미 장관이 선거 당시 공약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수준 정도였고, 첨가해서 이 서북부권과 그리고 서남부권에 대해서 교통대책을 조금 더 피력하고 빨리 진행하겠다, 이 정도로 지금 현재 이 반감을 줄이기 위한 그런 간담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간담회 직후에 또 욕을 먹고 계시죠. 일단은 김포나 검단 쪽 그리고 파주 운정 쪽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일산만 챙긴다. 내년 총선 있으니까 일산만 챙기려고 지금 간담회에서 표 확보하려는 거 아니냐, 포퓰리즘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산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거의 대부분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미 기존의 공약을 다시 말한 거 말씀드렸고, 기존에 이제 창릉의 이 3기 신도시 3차 발표지로 정하면서 일단 병을 줬죠. 사건이 굉장히 커졌죠. 그리고 이 지하철로 지금 약을 주고 있는 겁니다. 자, 먼저 GTX A 노선 이야기를 해볼까요? 간담회에서는 23년까지 차질 없이 완공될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말로는 만리장성을 못 쌓겠습니까? 어떻게 이게 2023년까지 걸린다는 거죠? 보통 이게 삽 들어가고 60개월을 기본적으로 잡는데 이 5년 내에 진행된 철도가 없습니다. 사실 전무후무한 거예요. 만약에 GTX-A가 23년에 깔리면 우리나라 역사상 정말 목표 기간 내에 만들어진 철도가 되는 거예요. 자, 부랴부랴 작년 말에 착공식을 했었죠. 근데 지금 와서 물어보니까 법적인 것이 있고 또 공사적인, 시공적인 측면이 따로 있는 거다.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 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착공식부터 진행을 삽을 들어가서 해도 2023년까지 절대 불가능한데, 여기에다가 지하 대심도가 지나가는 해당 지역들 노선 바꾸라고 지금 난리가 나 있죠. 밑에 사진 보시죠. 청담동의 연약 집안, 집도 열차도 위험하다. 노선 변경해라. 이런 민원까지 다 처리하면서 공사가 진행되려면 얼만큼 시간이 걸릴까요? 또 중간에 이래저래 예상치 못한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5월 말이나 6월 초쯤이면은 삽 들어간 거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봐야겠죠. 자, 두 번째 논점은 바로 고양선입니다. 이 고양선이 굉장히 말이 많았죠. 예타 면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발표 당시에 예타 면제하고 바로 추진이 될 수 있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기재부하고 충돌이 일어나죠. 아니, 국토부가 뭔데 이것을 예타 면제 사업이라고 발표를 하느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간담회 때 얘기하는 것이 이 공공주택 사업은 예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대 사업 또한 예타 대상이 아닐 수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합의를 보고 2차 발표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 3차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발표를 한 것이다 라고 또 직원 이야기를 합니다. 해당 직원이 당시 합의에 근거해서 해석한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기재부하고 합의가 아직 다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자, 또 진행이 됐을 때도 문제예요. 우리가 이미 이러한 노선들이 있죠. 뭐 트램도 있고 뭐 위신선도 있고, 교통부담금은 다 받아먹고 대신에 교통지옥을 주셨죠. 지금 수도권에서 서울로 들어오는 길이 꽉 막힙니다. 오히려 서울도 막히는데 서울 들어오면 오히려 뚫리는 기분이라니까요. 자, 이번에도 별반 다르지 않을 거라고 보입니다. 또 교통부담금 이 창릉지역에서 걷어서 교통지옥을 안겨줄 게 뻔합니다. 지금 자유로 같은 경우에 다른 도시 때문에라도 지금 엄청 막히는데 창릉까지 꽉 차면 이거 뭐 불편해서 살 수가 없는 거지. 자, 그리고 이번에 국가 재정이 투입이 되지 않고 신도시에서 교통부담금 모아서 가니까 예타 면제하고 빠르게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 세절까지 이어지는 서부선, 이거 지금 얘기조차 없잖아요. 근데 서부선이 뚫려서 직결화가 돼야지 이게 사업성이 나온단 말입니다. 이 고향만 왔다 갔다 해서는 돈이 안 돼요. 근데 누가 적극적으로 이 사업에 나설까요? 그리고 나선다고 한들 이게 수익이 나올까? 적자에 허덕이겠죠 또. 우리 이미 뭐 경전철 같은 경우에도 만세하고 국가가 다시 가져왔잖아요. 똑같다니까요. 개통만 하면 땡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중에 다시 또 혈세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 사업 자체가. 자, 그리고 국가 발표지 않습니까? 3차 발표, 3기 신도시 3차 발표, 이 거대한 발표를 놔두고 기재부랑 논의조차 안 돼서 국민에게 발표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국민은 또 속는 거 아닙니까? 그럼 간담회 안 보시고 뭐 기자 질문이나 이런 거 못 보신 분들은 그냥 되는지 알 거예요.
이게 뒤를 안 보고 말만 뱉는 거란 말입니다. 지금 현재 서울 내에서도 말만 나오고 진행이 안 된 철도 사업이 많습니다. 게다가 예타 통과까지 했는데도 안 돼. 자, 이번 간담회에 이야기가 나온 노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리해서 첫 번째가 GTX A 노선 2023년 말까지 무조건 개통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리고 인천의 2호선을 연장을 해서 이 불로지구부터 일산역까지 12km 구간을 연장하겠다. 기한은 미정돼 있고 2020년 바로 내년에 광역교통 시행 계획에 반영을 해서 추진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서울의 3호선을 파주 운정까지 연장하는 계획입니다. 현재 타당성 조사 진행 중에 있죠. 자, 그리고 네 번째가 이 대곡 소사선을 연장해서 경의중앙선이 다니는 일산역까지 연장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이 국토부하고 고양시하고 업무 협약만 체결해 놓은 상태고요. 뭐 계획은 말로는 2021년 하반기까지 개통을 시키겠다고 하는데 과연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산에는 호재고, 지금 이 노선들 자체가 지금 대곡을 중심으로 다 모이는 게 눈에 뻔히 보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제도 많고 말도 많은 고양선, 이게 2026년에서 28년까지 창릉지구의 입주 시점에 맞춰서 개통을 시킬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과연 이 시기가 돼서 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철도 사업들 보면은 이 고양 쪽에 힘이 많이 실리죠. 특히 일산 쪽에 힘이 실리는 호재들이 많고, 이 간담회가 그래서 일산 주민에게 초코파이 주는 간담회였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곡역의 파워가 얼마나 커질지도 좀 가늠이 되는 부분이고요. 물론 이게 진행이 제깍제깍 돼줘야 되는데 시기는 뭐 한참 걸릴 겁니다. 지금 대곡역 내려오면은 뭐 사람 많지 않거든요. 뭐 하루에 1000명도 안 된다고 하는데 지금은 뭐 3호선하고 뭐 경의중앙선만 다니니까 갈아타는 용도 정도로 쓰이는데, 여기에 향후에 국가가 어떻게 계획을 피고 세울지는 모르겠으나 철도 노선만 봐도 보이는 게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 기한입니다. 목표는 누구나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말로는 천냥빚도 갚고 만리장성을 쌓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껏 철도 사업 중에 이제껏 목표 기한 내에 끝난 적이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거의 평균적으로 5년 이상은 다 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고양선은 중요한 게 이겁니다. 교통부담금을 거두려면은 분양할 때 걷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분양을 하고 나면 2년에서 3년 뒤에 입주를 하게 되는데, 입주와 교통을 맞출 수가 있을까요, 과연? 제가 볼 땐 거의 100% 입주가 먼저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고양선은 서부선과 연계성을 갖게 되니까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근데 서부선은 아직 아무런 진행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근데 고양선은 굉장히 어불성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 3차 발표 때문에 난리가 난 지역이 일산, 운정, 김포, 검단이란 말이죠. 근데 일산을 제외한 나머지한테는 뚜렷한 세부 계획을 제시한 게 아니라 앞으로 여기까지 끌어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냥 말로 던진 겁니다. 뭐 그래도 노력해 보겠다라고 얘기한 것까지도 좋다고 볼 수도 있죠. 뭐 예를 들어 운정 같은 경우에는 대곡소사선을 운정까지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기대할 수 있는 거고, 기존의 3호선 빨리 진행이 돼야 되는데 뭐 말로는 그렇게 해줬으니까, 뭐 3호선은 서울선이니까 당연히 좋은 거죠. 근데 문제는 김포하고 검단이에요. 서울 바로 앞에 계양하고 부천 대장에다가 신도시를 만들어 놓고 그냥 김포하고 검단은 경전철로 만족해. 갈아타야 되잖아요. 게다가 검단은 연장돼서 오려면 24년까지 기다려야 돼요. 계획대로라면. 근데 계획대로 될까요? 어렵잖아요. 또 여기서 만약에 김포랑 똑같이 예정에서 7년 정도 걸린다. 그럼 2030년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되진 않죠. 노선이 짧아지니까, 연장이니까. 근데 예상보단 늦어집니다. 계획이 지금 장관이 24년이라고 얘기했으면 최소 2년 이상은 더 걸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9호선도 연장할 때 보면 보편적으로 다 2년 이상씩은 계속 밀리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면 간담회에서 뚜렷해집니다. 지금 이 3차 발표로 인해서 피해보는 도시가 어딘지 더 명확해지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간담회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요약을 해서 리뷰를 진행했습니다. 내용이 재밌으셨으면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